오늘은 오랜만에 밥친구도 함께해서 용전동에 새로 생긴 돼지갈비집으로 왔어요. 처음 오면 첫 메뉴이지만 세트 메뉴가 있어서 다양하게 즐기려고 대왕갈비랑 매콤대왕갈비 그리고 소갈비살 세트로 주문합니다. 후식으로 커피랑 소프트 아이스크림이 준비되어 있네요. 투덜이 친구가 좋아하겠어요. 셀프 코너도 있어서 한컷 하고 돌아오니 다양한 곁들이 찬들이 나와 있고 세트 메뉴도 나왔고 숯불도 넣어주시네요. 오늘도 고기 굽기는 투덜이 친구가 담당합니다. 친구야, 맛나게 구워주셔. 저는 허기진 배를 달래려고 먼저 오이지 한입하고 연뿌리 샐러드가 있어서 한입, 그리고 떡볶이도 한입 하는데 음, 그리고 잡채도 한입. 친구야, 고기 빨리 구워주세요. 투덜이 친구가 열심히 구운 소갈비살 먼저 한입. 쫄깃한 식감은 좋은데 제 입에는 간이 강하네요. 그래서 묵사발 국물 한 숟가락 하고 묵도 한입 했어요. 이번에는 돼지왕갈비 한입 하니 음, 역시나 간장소스가 제 입에는 강하네요. 양파절임으로 입안을 개운하게 만들고 양배추 샐러드랑 소갈비살 함께 먹으니 이 방법이 좋네요. 이번에는 파절임으로 소갈비살 즐기고 소갈비살이랑 돼지갈비 쌈으로 즐기니 짠맛도 줄이고 제 입에 맞네요. 투덜이 친구가 갈빗대 저보고 먹으라고 하는데 아니네, 자네가 수고하시는데 자네가 드시게. 하하. 이제는 매콤한 돼지갈비도 친구가 불판에 올려 열심히 구워줍니다. 잘 구워진 매콤 돼지갈비 한입하니 역시나 매콤하면서도 제게는 짠맛도. 상추랑 파절이 무침 한입하고 함께 먹으니 조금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쌈으로 즐기니 오늘은 꼭 쌈이 필요한 곳이네요. 친구들도 간이 강하다고 해서 이번에는 삼겹살 주문했어요. 잘 구워진 삼겹살 한입, 그리고 새송이버섯도 한입하고 역시나 쌈이 필요해서 상추로 한 쌈하고 깻잎으로도 한 쌈. 친구들이 고기는 그만 먹자고 해서 마무리를 위해 비빔냉면이랑 된장찌개에 공깃밥 주문했어요. 밥 친구가 냉면 맛보라고 해서 정말 딱 맛만 보았습니다. 그리고 구수한 된장찌개 한 숟가락하고 고소한 밥 한입하고 제가 좋아하는 두부 한입, 그리고 김치 한입 하니 시원한 맛이 좋아서 밥 위에 올려서도 한입 합니다. 먼저 끝낸 투덜이 친구가 역시나 소프트 아이스크림 가져왔네요. 아주 부드럽고 시원해서 맛나네요. 이 집의 맛팁. 오랜만에 함께한 밥 친구에게 점수를 줄 것이냐고 물었더니 오늘은 점수 평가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투덜이 친구에게 자네는 어떤 고기가 가장 입에 맞았냐고 물으니 소프트 아이스크림이라고 합니다. 어이쿠, 이 친구야. 이상 대전 돼지갈비 소갈비살 전문점 화화돼지왕갈비 대전 용전점 방문 후기였습니다.